항상. 제품 코드의 마지막 글자, 아, 여기 유티 빼기 백 S, T, R, T, S 이런 게 있는데 요 마지막 글자를 가지고 밑에서 제품명을 가져오는 거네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S면 어, 컴퓨터, T면은 프린터 이렇게 찍어달라는 소리예요, 여기에다. 그럼 여기서 마지막 한 글자 가져올 때 무슨 함수 쓰겠어요? 라이트 함수 쓰는 거죠. 얘가 만약에 책에서 left right가 아니라 left mid 쓰라고 그랬으면 우리는 뭐 써야 돼? mid 써야 되는 거예요. left로는 여기서부터 무조건 갖고 와야 되는데 가져올 수가 없잖아. 그래서 mid 함수를 쓸 수도 있다라는 거. mid는 left right 대신에 쓸 수 있는 거예요, 항상. 대신 쓸 수 있지만 mid만 할 수 있는 중간 값을 가져와야 될 때는 left나 right로는 할 수 없어요. mid로만 할 수 있고 구분해 주셔야 되고, 얘 값이 첫 칸에 있습니까? 행에 있습니까? 칸에 있죠? 비교할 거가 이렇게 돼 있죠? 그럼 브이룩업이야, 에이치룩업이야? 브이룩업. 그죠? 어디선가 H가 들린 것 같은데? <laughs> 자, 제품명에 들어갔습니다. 브이엘. 브이룩업이 들어가시면 내가 비교할 값을 하나 잡아야 돼. 근데 그 비교할 값이 뭐라고? 제품 코드의 마지막 한 글자라고. 이걸 가지고 따질 거잖아요. 마지막 한 글자 가져오는 거 라이트. 어디서? 여기에서 한 글자만 이렇게 갖고 와라. 라이트로 저기에서 한 글자만 갖고 와라. 갖고 온 다음에 갖고 왔어. 그럼 이제 어디에서 비교해? 밑에 요 코드, 요 표 이렇게 잡는데 얘는 바뀌면 돼, 안 돼? 안 돼요. 뭐 해야 돼? 달러 표시 에프 사 눌러서 달러 표시 넣어주시고요. 내가 범위 잡은 것 중에서 내가 가져와야 되는 거, 여기 찍어야 될 건 제품명 찍을 거잖아. 제품명 몇 번째 칸? 두 번째 칸. 그죠? 이. S면 S, T면 T, R이면 R 다 있나요? 있죠? 영. 확인. 해주고 내리면 끝나는 문제. 이것도 괜찮아요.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. 문제를 봤더니 사고 보험금 기준으로 순위를 구하래. 보험금이 가장 많은 고객이 일 위래요. 일 위부터 해서 오 위까지, 다섯 번째까지는 보험료 인상, 나머지는 공백.
그러면 결국 찍혀야 될 거는 보험료 인상이냐 공백이냐 둘 중 하나니까 이 퍼센트 정할 거예요. 그죠? 이 퍼센트 너가 이상이냐 아니냐 물어볼 거고 그 안에 조건이 들어가는 것 뿐이에요. 근데 조건이 rank 에이브이지를 이용하래요. 아, 랭크로 순위를 구하래. 순위를 구하고 그게 일, 이, 삼, 사, 오냐, 즉 오보다 작냐 라고 물으면 어, 그럼 보험료 인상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순위 먼저 구할게요. RANK 에이브이지. 우리는 에이브이지든 이큐든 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된다 그랬어요. 쓰라는 거 그냥 쓰면 돼요. 처음에 내가 뭘로 따진다고? 사고보험금. 두 번째는 뭐야? 내 점수가 포함된 전체 범위. 비교할 범위니까 전체 범위에 들어가야 되겠죠? 얘는 항상 같은 범위에서 등수를 구해야 되니까 달러 표시해서 에프사 눌러서 절대 주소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마지막에 오더는 큰 게 일 등이 기본값이라 그랬어요. 그래서 아무것도 안 잡아도 됩니다. 영을 쓰셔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상관이 없습니다. 그럼 일단 확인을 해서 성적이 나오는지부터 확인을 해요. 등수가. 등수가 마지막으로 갈수록 막 일 등, 일 등, 일 등 막 이렇게 나오면 틀린 거라 그랬어요. 절대 주소가 안 되어 있는 거예요. 확인하시고. 그럼 이렇게 나왔어. 이 순위를 가지고 따질 거야. 컨트롤 X, if 들어가서 일단 컨트롤 V 해. 이 랭크는 뭐 한 거다? 나와 있는 걸 보면 알겠지만 구, 오, 일, 육, 칠, 삼, 사, 이 숫자만 나온다. 이 숫자에서 나는 일, 이, 삼, 사, 오 등만 보험료 인상이라고 할 거야. 숫자로만 보셔야 되는 거예요. 일부터 구까지 있는데 오보다 작냐라고 묻는 거라 그랬어요. 일, 이, 삼, 사, 오 등까지니까. 오보다 작아? 그럼 일, 이, 삼, 사, 오 등에 걸릴 거예요. 그럼 뭐 해라? 보험료 인상. 아니면 뭐 해라? 공백. 엔터 치고 얘 공백이라서 그런 거예요. 끌어내리시면은 일, 이, 삼, 사, 오 등에 해당하는 다섯 명만 보험료 인상이라고 뜰 겁니다. 됐나요? 삼 번. 앞에 생년월일이 있고요. 생년월일이 무슨 요일인지 알려달라는 소리예요. 뭐 choose 먼저 들어갈게요.
Choose 들어가시면요. 처음에 숫자를 찍고 일 일 때 할 거, 이 일 때 할 거, 삼 일 때 할 거, 사 일 때 할 거 순서대로 다 써준다 그랬어요. 근데 weekday로 요일을 갖고 오래요. 그럼 여기다 그냥 쓰시면 돼요. Weekday 가로 열고 생년월일 찍고 우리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이 번 방식으로 지정해라 라고 아예 문제에 써있죠? 그럼 이 번 썼어. 월요일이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걸로 이 번으로 하라 했으니까 나 여기에다 뭐라 쓰면 돼? 월요일. 또 요일도 다 쓰래요. 화요일, 수요일, 일요일까지 다 쓰셔야 돼요. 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. Choose가 그냥 이런 함수예요. 일 일 때 할 거, 이 일 때 할 거, 삼 일 때 할 거, 사 일 때 할 거 순서대로 다 써라. 이거는 실질적으로 이렇게 요일로 간략하게 이제 눈에 보기 위해서 요일로 쓰긴 하지만 실무에서 만약에 choose 쓴다 그러면은 일 일 때는 어떤 형태로 계산을 하고, 그러니까 뭐 가산 뭐 어제 어디서 나왔는, 나왔었던 것 같은데, 그죠? 인센티브나 상여금 같은 거 둘 때 퍼센테이지를 달리한다던가 뭐 호봉수에 따라 뭘 달리한다던가 다 숫자별로 나눠야 될 때 많이 씁니다. 이렇게 놓고 확인해 주면은 각 앞에 날짜에 해당하는 태어난 요일이 찍힙니다. 어, 되게 어려웠던 함수는 아니에요. 그냥 쓰는 게 좀 많았을 뿐이지. 그대로 그냥 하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. 자, 사 번 볼까요? 이거는 좀 옛날 스타일 문제인데요. 선생님들이 sum if랑 count if를 제대로 인지하고 있는가라는 거에 대한 질문을 하는 문제입니다. 부서별 실수령액을 이용해서 영업부의 실수령액의 평균을 구하래요. 선생님이 여기까지만 문제만 읽었으면은 어? D average 쓰라는 건가? Average if 쓰라는 건가? 라고 생각이 들었어야 돼요. 조건이 있고 평균을 구하라 그랬으니까. 그런데 얘 뭐하래 생뚱맞게? sum if랑 count if를 하래요. sum if는 뭐였어? 조건에 맞는 합이었죠. count if는 조건에 맞는 개수였죠. 우리가 평균 구하는 방식이 원래 다섯 명의 성적의 평균을 구한다. 그럼 다섯 명 성적 다 더한 다음에 나누기 오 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 방식대로 계산을 해달라 이거예요. 그래서 sum if, count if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럼 일단 나는 뭐 해야 돼? 영업부인 애들의 합계를 구해준 다음에 나누기 count if로 영업부의 개수를 세줘야 돼요.
이해되셨나요? 자, 그러면 sum if 들어가겠습니다. Sum if 들어갔더니 조건이 뭐라고? 나 영업부. 영업부인지 아닌지 써있는 범위 찍고 한 번만 계산할 거야. 영업부 그냥 찍을게요. 찍고 세 번째, 내가 합계 구할 범위가 어디라고? 실수령액. 자, 영업부인지 아닌지 써있는 범위 중에서 영업부가 몇 번째인지 체크하고 실수령에 해당하는 번째의 합을 구해줍니다. 됐죠? 확인. 그럼 얘는 합이야. 뭐 해야 돼? 나누기 count if 해야 되죠. 그죠? 나누기 count if. Count if 들어가시면 함수학사 누르면 또 떠요. 똑같습니다. 영업부가 몇 개인지 알아야 되나? 영업부인지 아닌지 써있는 범위 영업부 끝. 알아서 몇 개인지 네 개인지 세주네요. 앞에 거 나누기 사 해서 평균이 이렇게 나옵니다. 선생님들 이거는 이해하셔야 되는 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D average로 제목 포함 전체 실수령액 평균 구할 거 부서가 영업부 이렇게 해도, 아이고 나 마지막에 이거 안 썼죠? 이렇게 해도 동일합니다. 그죠? 당연히 마찬가지 뭐 average if도 마찬가지예요. 얘네 중에서 영업부 실수령액의 평균. 내가 자꾸 왜 방향키를 눌러서 그렇구나. 똑같아요 다. 그럼 실무에서는 당연히 못 쓰겠어요. 얘나 얘를 쓰겠죠. 조건을 그때그때 달리 줘야 될 거면 조건 쓰는 칸 넣어놓고 얘를 쓸 거고, 그냥 잠깐 계산하자면 얘를 쓸 거고, 얘는 굳이 잘 안 써요. 시험 때문에 나오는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마지막 오 번 볼까요? 똑같아요. 얘는 D average네요. 지금 했는. 서울 지역에, 그죠? 지역별 판매액을 구하긴 할 건데 서울 지역의 판매 이익의 평균을 구하래. 서울 지역 여기 따로 딱 돼 있죠? 얘네를 이용해서 판매 이익의 평균을 구하고 다 구했으면은 천 원 단위로 이렇게 round up으로 올림도 해주고 끝에 원자도 붙여주고. 일단 D average 먼저 들어갑니다. D A V E R D average 들어가고 D자 들어가니까 뭐라고? 제목 포함 전체. 두 번째 내가 계산할 것 제목 판매 이익. 세 번째 지역이 서울.
확인하고 얘 천 원 단위로 하랬는데 round up으로 백의 자리에서 올린 말이야. 백의 자리. 일십, 백에서 천짜리까지 나온대요. 아, round up. 맨 뒤에 가서 컴마하고 마이너스 삼. 얘가 지금 어차피 원 단위에 있어서 티가 안 나서 그래요. 그대로 해주시면 되고, 마지막에 뭐해라? 원자 붙여주래. 한글로. 원까지 붙여주면 끝나는 문제.